저희는 지금 코리아 카케어 페스티벌이 진행되고 있는 고양 킨텍스에 와 있습니다. 오늘 행사에 저희가 중점적으로 볼 점은 각 업체들마다 선공개되는 신제품이 굉장히 많다라고 해요. 그래서 각 업체들마다 어떤 신제품을 출시하는지도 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돌아다니면서 각 업체들이 코리아 카케어 페스티벌을 위해 어떻게 부스를 준비했는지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일단 사람이 없는 데로 인트로를 찍으러 돌아다니다 보니까 중간 정도에 온 것 같은데, 그냥 좀 눈에 띄고 보고 싶은 업체들 좀 있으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싶어. 너무 화려하고 예쁘다.
여기는 파이어볼 부스 같은데 오, 줄이 엄청 많이 서 있네요.
뭐가 주력인 브랜드인가요?
파이어볼은 전체적으로 다 만드는 케미컬 브랜드예요. 어떻게 누나 루미노스를 아세요?
루미너스 유명한 거 아닌가요? 당연하죠.
루미노스 한번 보러 갈까요?
좋아요. 약간
대표님 한번 들어가도 되나요? 아, 자신감 있게 나오세요. 자신감 있게. 왜 이렇게?
저 카메라가 좀 어색해요.
제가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클립스 포카페 한정판으로 만들었고요.
아, 네.
이클립스가 원래 산화업 함량이 한 40% 정도 되는데 저희가 한정판은 50%로 해서 만들어 왔습니다.
50%.
색하고 향도 조금씩 다르고 색도 민트로 맞췄고 향도 좀 바뀌었습니다.
오. 향 한번 맡아볼까요?
네.
누나 다음에 향 맡아보세요.
좋은데?
파우더리 계열로 해가지고.
아니, 그때 저희가 세차장에서 촬영을 하다가 이클립스 케이스 보고 누나가 되게 이쁘다고 했었어요.
네네.
그 투명 케이스.
아, 맞아요. 저희 대표님이 케이스에 신경 많이 써요.
네. 맞아요. 진짜 이뻤어요.
네.
좀 발수력이 좀 떨어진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laughs> 아니, 잘 모르겠는데요?
네. 잘 이거 되지 않습니까? 아, 이게 어떻게 몰라요?
<laughs> 아, 대표님한테 퀵 detailer 좀 만들어 달라고 하고 싶어요.
<laughs> 아, 퀵 detailer 저희 안 그래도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 저기만 가볍게 볼게요. 안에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
네네네. 네네, 맞.
이사님, 저 우산 하나만 주세요.
예.
아, 장난입니다. <laughs> 장난인데. 근데 이거는 뭐예요? 지금.
이제 루미너스 X 라인이라고 오프라인 전용으로 변형하고 만든 라인업이고요.
네. 오, 패키징 이쁘다.
패키지가 통일되어 있어가지고 금박도도 고급스럽다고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이쁜데요? 근데 이렇게 이쁜 디자인을 왜 온라인에 굳이 안 파는 이유가 있을까요?
온라인에 이제 저희 루미너스 브랜드가 있으니까 겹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오프라인 전용으로 이제 사람들이 세차장에서 좀 구매해 보실 수 있게끔
아, 오프라인 기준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희가 영업하고 있는 네, 전국 세차장에 다 영업하고 있습니다.
뭐 세차장?
그래서 세차장, 네, 맞습니다.
그럼 거의 세차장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거네요.
네네.
그럼 가격은 어떻게 형성돼 있는지 가볍게.
가격대, 아, 지금 이게 새로운 라인업이라서 네, 아, 미쳤어요.
가격을 모르세요? 아, 이걸로 보겠습니다. 이거 하늘이가 알아서 잘 해줄 거예요.
네, 이제, 네, 요거는 할인 가격이니까 나중에, 네, 오늘, 네, 오늘 한,
아, 오늘 판매해서 할인가? 오, 가격이 되게 저렴하다.
네, 보시기
이거 오프라인 가격이 18,000원인 거예요? 우와, 진짜 그럼 온라인보다 훨씬 저렴한 거네요?
저희 루미너스보다 조금 더 저렴한 가격.
그럼 저 이거 한번 나중에 이거 원브랜드로 한번 리뷰해보고 싶어요.
네네, 좋아요. 오늘은 한번 해드릴게요.
네. 그러면 일단은 이사님 오늘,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말주변이 별로 없어서.
저희 가보겠습니다.
네, 너무 죄송하고요.
아, 너무 말을 잘해주셔가지고.
편집 잘해주실 거죠?
아니요.
아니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사님.
감사합니다.
네.
너가 좋아하는 이고파워다.
이거 봐, 우리 판매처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를 못 드려가지고.
야, 네, 처음 뵙겠습니다.
뭐 이고파워 이렇게 나와 있고, 이고파워는 뭐 저희가 리뷰 한번 했었어가지고 조명은 저도 처음 보네요.
조명 이게 제일 낮은 밝기예요. 밝게 올려드려도 되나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올려드려도 돼요?
아니요, <laughs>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촬영 좀 해도 될까요? 네, 가우디도 밀리터리 스타일로 이렇게 꾸며 놓으셨네요.
네, 밀리터리 스타일로 저희가 네, 자이언트 시리즈.
아, 자이언트 시리즈, 오, 엄청 1리터인가요?
예, 1리터 대용량이고요.
네.
얘들 국적은 made in Korea입니다.
Made in Army.
예.
<laughs>
<laughs> 오신 김에 저희 QR로 알람 설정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어떤 알림인가요, 이게?
아, 요거 페이지거든요. 가우디 스마트 스토어 페이지.
아, 스마트 스토어 페이지?
예, 구매하시는 건 아니고, 예.
아,
저희가 18종을 72,900원에 지금 팔고 있거든요.
네.
특별히 네이버 아이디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리뷰 포인트를 2만 원까지 해드려요.
네.
그래서 세차용품 18종을 18종을 52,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오.
사격 한번 해보시죠.
아, 사격이요?
사격 한번 하세요.
아, 사격, 알겠습니다. 아, 쏘면 되는 건가요?
땡기고 쏘시고 땡기고 쏘시고.
한 발만 쏘고 갈게요. 1점인데요? 아, 이게 0점이 안 맞아서 그래요. 0점, 0점, 0점 안 맞아서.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디바텍도 이렇게 있고, 패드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죠? 마구엣. 마구엣이라고 타올 브랜드. 세차 타올 브랜드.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이제 나시올.
네.
저희
마구엣으로 왔습니다. 네, 마구엣. 마구엣.
마구엣이라고 저희 이제 세차용품, 도구, 미트 이런 거 생산하고 하는데, 이번에 그 기존에 요 제품이 인기입니다.
네. 네. 커브폴.
요 제품이 굉장히
아, 이거 저희 리뷰 찍었잖아요, 대표님.
그 영상을 제가 보고 되게 거기서 포인트로 찝어주신 부분이 내가 기억이 납니다.
네. 보고.
바로 이제 이거를 벗겨가지고 손으로 했으면 더 좋겠다.
아, 너무 좋았죠.
근데 그걸 듣고 저희가 또 다른 유튜버들한테 피드백을 받았는데 또 같은 얘기가 나오고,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했냐, 이거 잘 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벗기면은
감사합니다.
네.
안에 밴드를 넣어놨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오.
이거 대박입니다. 이거 제가 이 개발하면서도 보고 와, 이거 되게 보기가 좀 얇았다, 이거 좀 그런데? 라고 했거든요.
네.
그리고 막상 써보니까 야, 이거 보는 거랑 느낌 완전 다른 거예요.
네.
이게 그냥 우리 일반 미트보다 훨씬 사용감이 편한 거예요.
네.
기회가 없으니까.
아.
근데 또 안 떨어지지 않고.
네.
네.
그리고 이게 색감이 미쳤습니다.
아, 네. 지금 네.
신호등.
신호등?
아.
맞아.
<laughs>
야, 아이디어 좋다. 이거 영업해.
아, 이거 이제 말하면 안 되겠다.
행사 자, 그리고 요번에 이제 기존의 패드에서 소프트한 버전으로 색깔을 다르게
네. 아, 소프트한 버전으로 색깔 이렇게 이쁘게. 당연히 리필도 판매를 하니까 기존에 커브폴을 구매하셨던 고객님들도 그러니까 리필 미트만 새로 추가로 구매하셔서 그냥 교체하면서 써도 되겠네요.
추가로 다 밴드 나왔어요.
너무 좋습니다. 와, 이번에 와, 이쁘네요.
그리고 카티바 부스고요. 누나 카티바 처음 보시죠?
나 카티바 좋아하잖아.
카티바. 저 이렇게 막 낚싯줄로 매달아 놓고.
우와.
누나 이거 시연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너무, 너무 멋있다. 롤스로이스랑.
이거 저번에 우리가 사용했던 습식.
아, 기억나.
그리고 이거 휠 코팅제. 그리고 이제 제일 스테디셀러 웨닥스.
스테디셀러요?
그리고 유성 코팅제. 오, 우산도 나오셨네.
그니까.
근데 좀 금방금방 쑥쑥 보게 되네요.
그니까.
마프라 가볍게 가볼까요?
여기 뭔가 이케아 브랜드 색감이지 않아?
누나, 이게 이탈리아 브랜드예요.
아, 그래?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 엄청 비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촬영 좀 해도 되나요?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마프라에서 새로운 신제품 되게 많이 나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정확히 어떤 제품이 나온지 저희 몰라가지고.
아, 저희가 이번에 출시된 거는 58가지인데, 일단은 저희, 네, 58가지라고 하면 이제 저희가 라인이 많잖아요.
네? 그렇게 많이요? 네.
마프라도 있고, 매니악도 있고, 라보코스메티카도 있고, 이제 말통도 있고, 저희 제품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네. 네.
타올도 몇 가지 출시되는 거 다 포함해서 58가지인데, 일단은 저희가 보여드릴 거는 이제 매니악의 두 가지 제품.
와. 가죽 세정제?
네, 가죽이랑 이제 wet 코팅, 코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아, 습식 코팅제. 아. 가죽 세정제 궁금하다. 네.
컨셉 자체가 foaming이라서 한번 분사하면 폼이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폼으로 이제 딥 클렌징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이 마프라 라인업들이 세정제로 되게 유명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라보 코스메티카에서 색깔이 조금 다르죠, 라벨이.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이렉트 버전. 이번 또 신제품 나왔으니까 저희가 한국에 출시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빨리 출시를.
네. 아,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액세서리 가볍게 보겠습니다. 이 마프라가 액세서리를 되게 이쁘게 잘 만들어요. 이거 매니아. 이거 박스.
너무 이쁘다. 이거 이렇게 커스텀 할 수 있는 거야?
네, 이거 스티커.
대박.
하고 이거 폴딩 박스. 이거 트렁크 정리함. 와, 좋다, 이거.
이런 게 진짜 너무 이쁘다.
이런 박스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되게 잘한다, 여기.
이것도 되게 이뻐요.
저 옷 하나 사주세요. 저 세차할 옷이 없어요.
알겠습니다. 여기 스팽글도 습식 페인트 클렌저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죠. 이렇게 전후 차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블랙 러버 유성 타이어 코팅제. 대표님!
아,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오픈됐어요, 오픈됐어요.
네. 네? 어떤 폼레스요?
요거, 폼레스.
이거 왜 갑자기 보틀이 이걸로 변경된 거예요?
이게 체크 밸브도 있고 공기 구멍이 있어가지고 찌그러지는 현상 있잖아요, 가끔씩.
네. 네네.
그것도 개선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7월 중으로 싹 변경을 하려고 있고.
아. 아. 이렇게 색깔별로 이쁘게 나와 있어.
이거 너무 이쁜데?
역시 색감이 엄청 이쁘다. 라인업 진짜 다양해졌어.
아, 맞다. 우리 집안 어르신 매장 안 갔네. 우리 집안 어르신.
약간 제형은 똑같지만 성능이나 이런 게.
오케이. 오케이. IK가 더 좋고.
오,
오. <laughs>
IK와 이제 우리 거는 차이점이 얘는 바닥에 있다라는 거, 배터리가. 근데 우리도 쪽에서 다 분리가 돼서 얘를 뜯어내고 나서 이제 관리하면은 방수 관리나 이런 내구성이나 이런 부분에서 유리하다.
오케이. 아.
네.
그러니까 내구성은 좋지만 폼은 IK보다 떨어진다.
비교 한번 해봐요, 그럼. 비교 한번 해주세요.
IK가 너무 비싸요.
IK 얼마? 아, 20만 원 하나?
그러니까 20만 원이에요. 20만 원. 너무 비싸요.
우리 거는 여기 행사가 89,000원.
89,000원. 이게 배터리 이거 하나 갖고 여기도 끼울 수 있고 여기도 끼울 수 있고 이것도 끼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호환이 다 돼요. 이건 이제 봄스퍼님 에디션.
어, 진짜?
핑크.
너무 이쁘다.
봄. 세차해 봄. 어르신, 저 이제 가볼게요. 네. 그리고 이거 IK. 제가 아까 좋다고 했던 폼 무기 이거예요, 이거.
17만 원까지.
이게 원래는 수동밖에 안 나왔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제 전동. 와우. 폼 너무 좋아.
그러게.
부장님 됩니다.
오, 폼이 훨씬 좋죠.
지금 내가 꺼놨나?
원래 IK가 폼, 오, 깜짝아, 놀래라.
바로 쳐다보이면 가죠.
진동이 거의, 한번 쏴보실래요?
와.
폼 훨씬 괜찮죠?
어.
폼이 확실히 괜찮아요.
부드럽네.
그리고 이제 오토 그루밍, 네, 빈티지 왁스. 향 한번 맡아볼까요?
이게 지금 옆에 방향제 냄새 때문에 향이 잘 안 날 수도 있어요.
좋은데? 패키징도 너무 이쁘다.
오늘 가볍게 소개해 주실 거 있으실까요?
아, 저희요? IK 소개 좀 할게요, 그러면. 네, IK.
IK요, IK요? 이미 체험으로 모든 걸 다 느껴봤는데.
그렇죠.
네.
저희 요거 IK는 10월 중에 정식 발매될 예정이고요.
AS 어떻게 되죠?
당연히 해드려야죠. 1년간 무상 AS 받으면.
무상 AS.
네, 그러니까 죽기 하시는 분 많은데 고장나면 큰일 나니까 기다렸다가 정식 발매 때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네. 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케미컬 가이.
케미컬 가이?
미국 브랜드.
오, 이쁘다.
미국에서는 판매량 1등이에요. 케미컬 가이가. 근데 케미컬 가이도 사람 되게 많다. 와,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 진짜 많아진다.
그래서 사람들이 더 많이 늘어나고 있어. 이런 거 너무 이쁘다. 이거 방향제야?
이번에 방향제 나온 것 같아요. 파이어볼에서.
대박.
오, 이거 향 진짜 좋다. 자몽. 줄 서서 뭘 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그렇죠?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이사님, 어디 가세요?
아, 저 지금 이거 행사하면서 이거, 예.
아, 행사.
그리고 또 이제 게임하고 있거든요? 게임에서 저를 이기면은 저희가 이게 선물을 하나 드려요.
네. 네.
한번 해보실래요?
네, 저는 제가 하겠습니다.
좋았어. 자, 일단 딱지치기 있고, 딱지로 지면은 얄짤없이 안 줘요.
어떤 게임이죠? 딱지로 하겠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나 봐주는 거 없어.
아, 네, 저 깔끔하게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골라실래요?
아, 이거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오! 아, 제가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 짐 좀 뺄게요. 짐이 너무 많았어.
누구도 지금 없나, 지금? 어? 누구 저 주머니에 한가득인데.
아, 네. 하시죠, 하시죠.
Good game. GG.
완패.
근데 원래 상품은 뭐였어요?
상품이요? 이렇게 랜덤으로 드려요. 저희 브러쉬도 있고. 웬만하면 좀 이기시지. 또 가볼게요.
네네, 네.
네.
아, 네, 지금 안녕하세요.
이거 너무 예쁜데? 민트에 핑크?
이쁘다고 이게?
응.
여기는 저희 국학대에 아쉽게 참여를 못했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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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음으로 함께 후원을 해주신 업체들 제품들만 이렇게 전시를 따로 해놓은 거거든요.
아.
그래서 참여한 업체들도 계시지만 만올케미컬이나 이래서 도깨비,
아,
아.
파프로, 나노 아이코닉 같이 저희가 행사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진행을 하고 경매나 했을 때 나오는 수익들은 저희가 전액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와.
아.
작년에도 기부를 했었고요. 네, 천천히 보시고 잘 좀 찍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더클래스, 지금 더클래스 사람이 좀 빠졌으니까 한번 더클래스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신제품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희 이번에 신제품 가지고 나온 게 총 4가지인데요. 이번에 처음 가지고 나온 게 요 블랙 타이거. 저희 리뉴얼 됐거든요.
아, 블랙. 아, 오, 아니요, 안 해봤어요.
네, 사용해 보셨나요? 기존 제품 사용해 보잖아요. 이게 지금 리뉴얼된 제품.
이게 처음으로 공개되는 제품인가?
네, 오늘 작업.
아. 와, 색감 눈에 확 올라오는 거 보여요? 오, 작업성이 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지, 제가 클래스 블랙 시리즈보다 제가 블랙 타이거를 더 좋아하거든요.
여기 기존 제품도 있으니까 비교해 보시면은
아, 그 제품. 맞아요. 이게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확실히 좀 뻑뻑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Slick도 좀 더 전체적으로 향상이 됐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보신 것처럼 기존 제품은 조금 무거운 느낌이 있었어요.
네. 완전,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작업성이 좋기는 했는데 그래도 더운 여름철이나 이럴 때는 거뭇한 잔사가 남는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번에 리뉴얼된 거는 조금 더 기존보다 조금 더 가벼운 제형이 slick이 좀 올라갔고 여름철에도 발라도 잔사가 없도록 네, 잘 닦이게 만든 패키지도 보시면 호랑이가 변신을 했습니다.
오. 용량이 좀 작아진 거 아니죠? 네. 아, 똑같네요.
용량은 똑같습니다.
아.
예.
일단 다른 데 한번 보고 다시 한번 핸들 만져볼게요. 저희 저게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여기 저희 지금 예.
G001. 이제 더클래스는 코팅 라인업들이 다 이제 넘버링으로 바뀌네요.
아, 넘버링은 저희 블랙 브랜드 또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더클래스랑 다른 건가요? 아, 그럼 더클래스 메인 OK는 그대로 있는 건가요?
메인 블랙 말씀하시죠?
네, 메인 블랙.
아, 네, 그대로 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네, 얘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엄청 좋은 유리발수 코팅제라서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냐면 유리발수 코팅제를 올리고도 와이퍼질을 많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여긴 Q001 따로 새로 나온 거구나. 네. 네네.
와이퍼질에 저희 유리발수 코팅제가 일반적으로 많이 깨지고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제품.
네, 네. 불소 계열인가요? 아니면 실리콘?
불소 계열입니다.
아, 불소 계열. 아, 그 레인 블랙은 실리콘이에요.
실리콘 계열입니다. 네.
아, 불소 계열. 이건 좀 궁금하네요. 이게 작업이 되어 있는 핸들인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살짝 미끄러운데 유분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네, 사람들이 너무 많이 만져가지고.
네.
제형은 이런 제형.
근데 이거는 더클래스 패키징이네요.
네,
아, 그냥 이렇게.
네네.
근데 약간 젤 타입이네요. 네, 로션 타입. 만져보시겠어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전이랑.
네. 그러면 된 거예요.
아, 그럼, 아, 근데요.
그렇죠.
아, 맞네. 아, 맞네.
미끄럽지 않으면 괜찮은 거예요.
아, 맞네. 그러네. 아, 맞다.
이게 오히려 이게 전부 다 뻑뻑하게 만들면 수 있기 때문에.
네. 아, 그러네요. 이게 티가 안 나야지 정상적인 거네.
네.
더클래스 이 정도면 구경 잘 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사님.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뵀나요?
네, 게임을 진행하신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요.
아, 네.
네, 지금 한번 딱지치기, 아니, 저 다트로 하겠습니다.
다트로요?
네.
이거 어떻게 알았지?
아, 여기 아까 다 소문 듣고.
아, 소문이 퍼져서.
네, 이미 다 퍼져 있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네. 진짜 해주시게요?
어차피 단판이니까.
아, 네. 아, 이것도 이사님과 겨루는 건가요?
그럼요.
아.
아, 그냥 절 이기셔야 돼요.
아, 이게 거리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요?
아니죠, 아니죠.
아, 이 정도인가요?
아니죠.
살짝 비스듬한 것 같은데. 아, 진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즉석에서 하는 거니까.
아, 네. 어! 끝발이 안 좋았네.
자, 이리 오세요.
아, 네.
들어줘야지.
아, 네네네네네네.
들어줘야 내가
네네네.
아, 동점이다. 한 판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건 뭐 1점인데?
아, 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편집해주세요. 저 두 번 했다는 거 편집해주세요.
아, 그러면은 이거 사탕이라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게 추파추스 되게 작아졌네요. 이거 미니 버전인가요? 일부러 맛없는 맛, 아니다. 맛있는 맛이구나.
아니, 왜 저도 뭐라 그래?
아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어떤 업체를 가야 되나. 누나가 봤을 때 패키징 가장 이쁜 브랜드 한번 찾아보시죠.
랑 그 옆에 있던 무슨 레인보우.
근데 거기 가면 세차병자 형님 계시는데 텐션이 감당이 안 되실 텐데. 안녕하세요, 대표님. 병자 형님 어디 가셨어요? 아, 담배 태우러 가셨어요? 누나 여기 계세요. 제가 데리고 올게요. 끝.
안녕하세요. 울트라레인보우입니다. 울트라레인보우. 저희 이번에 아주 기가 막힌 미트가 나왔고요. 여러분들 패드만 좋아하시잖아요. 패드 왜 쓰죠? 자, 패드 앞면 쓰고 돌려서 뒷면 쓰고. 근데 미트 왜 안 쓰죠? 미트 이렇게 막 낑겨가지고 이게 막 안 돌아가고 막 지랄 나잖아요. 근데 얘는 겁나 쉽게 돌아간다. 쓰고서 바로 돌려서 바로 돌린다.
네,
이런 리액션, 여자분 바로 이런 리액션 나오잖아. 여기 다 지금 다 일대로 되어가지고 여기는 이거 님이 그렇게 좋아하는 이치인 원단이랑 거의 비슷한 거야.
제가 언제 이치인 좋아해서 이거.
자, 들어와. 자, 들어와. <laughs> 어때요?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요? 저희는 못생긴 거 안 써요.
아, 이런.
<laughs> 가격이 얼마인 거예요?
가격은 12,000원. 지금
아, 낭낭 미트, 낭낭 워시 미트.
냥냥.
냥냥.
냥냥냥냥.
여기 잘못 왜 안 보이는 거죠?
아, 잘 안 보인다.
냥냥.
상태가 렉이 상태가 안 좋아. 가난해서 그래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먹고 살게 좀 도와주십시오. 아유.
와, 이거 티셔츠 되게 이쁘다.
아이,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만든 거라고.
형님, 저 이거 하나 주세요.
안 돼. 진짜 원가에 팔아.
그래요? 와, 진짜 귀엽다.
아, 이쁘게 만들었죠.
아, 이거 다르구나. 아, 이 앞면만 보니까 뒷면을 못 보았네요.
기가 막히죠.
그리고 휠 브러쉬도 하나 나온 것 같은데?
브러쉬 이거는
와, 진짜 엄청 튀겠다. 근데 하나 은근 부드럽네? 아닌가?
이 친구가 자, 원래 기본 타입은 요거죠. 꺾어서 쓴다. 고개 숙인 남자.
아, 이제 배터리가 4% 남아가지고요.
네, 빨리 가요.
네.
자, 야, 이것만 해, 이것만 해.
잠시. 또 누나 주시려고요?
아니, 안 줘. 이거는 좋은 거야. 이거는 우리 에어 버핑, 그냥 에어 버핑입니다 라고 얘기해도 끝나는 건데.
네.
이게 우리 울트라 레인보우는 2009년부터 시작한 타월 완전 시조새. 항상 그냥 내가 솔직히 유리막 쓰거나 포리막 쓰거나 이거 아니라면 코스트코 타월에서 좀 벗어나보자 할 때 요거 기억해달라 라는 겁니다. 안녕, 빠빠.
네. 아, 전 또 주시는 줄 알고 살짝 기대했는데 설명하시는 거였구나.
감사합니다.
형, 수고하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가져가요.
아, 감사합니다. 누나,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완전 재밌었어요. 선물도 많이 챙겨주시고 되게 예쁜 그 각 브랜드만의 패키징이랑 이런 거 보는 재미가 있어요.
전 너무 힘들었던 것 같은데. 사람도 너무 많고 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리고 세차에 얼마나 진심인 사람들이 많은지.
맞아, 나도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 우리는 세차장에서만 보고 그냥 이제 유튜브 댓글 같은 것만 보니까 잘 몰랐는데, 오, 세차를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은 걸 오늘 다시 한번 좀 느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저 이렇게 코리안 카케어 페스티벌 누나랑 같이 구경해 봤고요. 지금 너무 힘들어서 저는 여기서 엔딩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